저 안에 먼저 가. 어, 한번 구경하고 그 위에 뭐 내가 좀
와, 우리 지민이도 좋아할 것 같아. 앞에 가서 설명해줘. 돌고래 있잖아. 응. 봐봐.
거미들이 인사하는데 지느, 지느러미를 이렇게 했다?
<laughs> 다시 해봐.
감성돔이랑 돌돔이랑 느낌인데?
그러네.
봐봐, 봐봐. 여기 기억나?
엄마랑 와봤지?
엄마 얘 애들 숲이라는
어머, 너무 예쁜 애기들이다.
여기 있어, 여기.
재아, 이거, 소, 이거 소개해줘. 거기도 있어?
엄마, 엄마, 아빠들이 엄청 작아 보여. 핸드폰도 엄청 작아 보여.
여기는 그
와, 엄청 신기해.
여기 물고기도 엄청 있어.
아.
아빠 이게 뭐야 그런데?
이거는 라오스에
알았지?
수심 바다 천 미터에 가면은 얘가 배트가 이렇게 꼬꾸라진대. 뭔지 알아?
이게 뭐야?
로봇이래, 재아야.
나 아빠 봤는데?
그래, 이쪽으로 들어가 볼까?
그래. 뭐 여기 이렇게 생겼는데. 이게 뭐야?
어, 문어가 있지?
난 문어.
으! 와, 엄청 징그러워.
아, 눈이 튀어나왔어? 우와. 난 재아 기억났어.
잠수복이야, 잠수복.
어디로 가나요?
동물을 찾으러 가야지. 어디 가긴 어디가?
가봅시다.
여기 이게 뭐야? 이게 뭐야 그런데 아빠? 아빠 그런데 이게 뭐야?
응?
이거 뭐야?
잠수함을 만들어 놓은 것 같은데?
뭐야?
야, 우리가 잠수함은 없어.
헉, 들어가 봐.
어, 밑에 엄청 무섭게
타이어도 있고.
빠질 것 같아.
구경은 안 해?
어, 이거 뭐야? 아빠.
와, 미래의 해양 도시래, 해양 도시.
그냥 도시?
음, 바닷속에 도시가 있는 거지. 신기하네.
왜 바닷속에 도시가 있어?
바닷속에 도시를 만든 거지. 바다에서 한번 살아보려고. 와, 아, 여기 사진 찍을 수 있는 그 거기네.
그런 뭐?
포즈 취해봐. 한번 찍어줄게. 아, 낚시하는 거. 여기서 낚시하는 거.
예?
어, 거기 잡아. 아니.
응, 동물 한번 보자.
진짜 배가 종류가 많네.
어, 엄청 커.
야, 꼼꼼하게 봐.
엄마, 진짜. 우와. 우와, 엄청 예쁘다, 봐. 우와, 배다, 배.
운전하는 게 어디지? 운전하는 게 어디 있어?
안에 있겠지.
무섭게 무섭지? 아빠가 있어야지 돼. 아빠 빨리 와. 이거 이거 사진 찍게. 엄마 날 찍어야지. 어디 찍으려고 하자.
거기 하는 거 아니고 여기서 가, 가까이 와야지. 천천히 가세요.
이거 뭐야?
오, 잘하는데. 어, 여긴가? 뒤로 와야 되나? 재아, 뒤로 와. 재아, 재아. 여보, 빨리 와봐. 사진 촬영하기. 그거 누르고 와. 사진 촬영하기 밑에 있지? 어, 눌러. 누르고 빨리 와. 됐다. 사용하기. 한 번 더, 아빠 왔다. 한 번 더 눌러. 촬영하고 와야지. 어. 빨리 와.
아빠 이리 와봐. 이거 봐봐.
아, 꼬리 흔든다고?
아빠 그 다음에 이거 간다 했지? 위로.
아니, 이건 안 볼 거야? 이렇게 큰 상어가 있는데?
어, 그럼.
우와, 거북이.
어, 난 잡힌다.
재아야, 이거 봐. 상어도 있어.
엄마 나 잡혔어.
지민아, 이거 좀 봐. 너무 무서워. 가자, 이제 올라간다. 근데 애기가, 애기가 뭐 모르니까 안 왔지? 꽃이 피고, 꽃이 피고 있는데? 꽃.
빨리 와.
가고 있잖아.
아빠
와, 바다 색깔 봐.
에이, 여기 길이 없어.
네, 돌아가야 되네. 한번 해봐. 오, 신재야.
뭐라?
재아야, 옷에 닦으면 안 돼.
이게 뭐야 이게? 엄마 내보내줄게.
야, 손 씻어.
아, 무서워.
그래, 얘가 나.
야, 야. 어, 보냈다. 어디 있어? 여기? 안녕. 여기 가성비가 엄청 좋네. 가성비가 엄청 좋아. 우리 셋이 이천 원. 어, 나왔다. 재아가 아니야?
어디?
여기, 여기. 가잖아. 맨 위에.
짠!
재아야, 이거 뭐 하는 건지 지민이한테 한번 설명해줘.
지민아, 이거 이거 한번
지민아, 같이 오자, 그래.
지민이 같이 다음에 오자.
어디 있나? 아, 저기 있다.
예?
저기 맨 위에.
어, 그러네, 저기.
가자. 이제 가자. 또 할 거야?
어.
<laughs> 또 해. 재밌었어?
주, 친구가 떨어. 아줌마, 안녕하세요.
진짜 아줌마 같은데.
이리 와봐.
재아야, 아빠 데리고 가야 되지 않아?